백화점의 엄마차로 돌진해 사람을 칼로 찌른 피해망상 살인범. 2023년 8월 3일 저녁 서현역 AK플라자 2층 입구 앞 횡단보도로 모닝이 돌진하여 5명을 들이받고 150m를 더 질주해 연석에 박았습니다. 더 이상 차량의 운행이 불가능해지자 차에서 내린 최원종은 흉기를 소지한 채 백화점 2층으로 들어갑니다. 내부에 들어선 그는 흉기를 꺼내들어 행인 2명을 습격합니다. 그리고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 칼 두 자루를 양손에 쥐고 마구잡이로 휘둘렀습니다. 이로 인해 9명의 사상자가 발생했고 차량 사고까지 더하면 사상자가 총 14명, 그중 2명이 숨졌습니다. 사건을 본 목격자가 경찰서에 신고하였고 출동한 경찰에 의해 인근에서 서성이던 최원종을 체포했습니다. 수사 결과 범인은 조현병을 진단받았지만 치료를 하지 않아 피해망상으로 인해 일어난 범행이었습니다. 대법원은 최원종에게 무기징역을 확정하였고 현재 수감 중입니다.